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이구미로 푸딩을 만들 건데요. <laughs> 일단 준비물은 마이구미가 다 안 녹을 수도 있으니까 섞어줄 숟가락과 <clears throat> 컵, 물, 그리고 마이구미, 그리고 굳힐 틀을 준비해주세요. 고무틀 같은 것도 되는데 <laughs> 그냥 플라스틱 틀 했고요. 전자레인지 이건 안 돌리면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어쨌든 여기다 돌리고 부어서 이걸 굳힐 거예요. 일단은 마이구미가 이게 지금 두 팩이 들어있거든요. 마이구미 이거 완전 오랜만에 먹어본다. 오랜만이니까 한 개만 먹을게요. 일단 마이구미가 하나, 둘, 셋, 넷, 10개, 총 11개네요. 그리고 물로 마이구미가 잘 잠길 만큼만 물을 부어주세요. 이만큼? 좀 많은가? 알겠지? 이만큼 하시고요. 전자레인지에 돌려줍니다.
성주야, 너 청소했나? 정말 일로 와봐.
네, 이게 끓는 기능이 없어가지고 일단 할게요. 이거를 30초로 두 번을 나누어서 돌려줍니다. 일단 30초를 두 번을 나눠서 돌려주는데 이걸 자르기 기능이 있을까요? 일단 찍고 잘라야겠다. 숟가락을 갖고 올게요.
게임만 계속 할래? 어떡할래? 네가 정해. 네가 하고 싶은 이야기 해.
네.
다 돌려줬는데요. 꺼내보면 이게 아직 다 안 녹았죠? 이거를 한번 이렇게 숟가락으로 저어주고 30초를 또 돌려주면 남아있을 거예요. 아, 다 됐을 거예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걸 조금 저어주고, 아니면 바로 1분 하셔도 되는데 전 중간에 이렇게 섞어주는 게 좀 더 맛있더라고요. 뭐 똑같겠지만. 30초를 다시 돌려줍니다. 지금 이게 이렇게 되면서 녹고 있는 거거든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이게 그거 끊기가 보다시피 안 돼가지고 10초 남았습니다. 아, 여기서 찍을 걸 그랬나? <laughs> 네, 보시다시피 다 나왔죠? 이거를 다시 섞어주고요. 좀 많이 저어주셔야 돼요. 이게 간단하면서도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초점 안 맞추고 있었네. 뜨거우니까 들고 가실 때 조심하세요. 들고 갈게요.
좀 이야기할 수 있어? 어? 이야기하기 싫어?
이 양이에요.
이야기하고 한번 내일이라도 이야기할 수 있겠나? 근데 상아, 니도 네가 네 목적을 이루려면은 이야기
네, 원래라면 이게 끊겨가지고 벌써 다 만들어져 있어야 되는데 이 폰은 끊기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. 옆에 저는 붙어있는 시럽 같은 게 있는데 그것도 같이 섞어서 넣어줄 거예요. 자르기가 있으니까 그걸로 자르면 돼요. 건더기가 섞었을 때 없으면 잘 녹아진 거예요. 원하시면 마이구미를 조금 잘라가지고 다른 과일이나 그런 거 잘라 넣으셔도 돼요. 마이구미 조금 남기셔서. 그러고 보니까 난 안 남겼네. <laughs> 넣어줘.
아무것도 하지 말고 네가 이제 하고 싶은
망했다. <laughs>
하지 말고
망했다. 저 엄마한테 죽었어.
붓고 흘린 거는 넣고, 이게 근데 진짜로 끊는 기능이 없네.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굳혀주세요. 냉장실이면 얼고요. 냉동실에 넣어주세요. 조금 전 섞다가 넣을게요. 여기 거품 같은 게 있는데 거품 같은 거는 걷으셔도 상관없고요. 이게 일단 식어야 좋거든요. 만들 때 식으면 되는데 이게 식으면서 굳혀지는 거잖아요. 소리. 넣고 올게요. 아, 뚜껑 닫아서. 일단 뚜껑 닫아서 해보고 안 되면 뚜껑 열어서 할게요.
수영아, 엄마 아이스크림 먹는다. 수영아, 이리 와.
죄송합니다. 그럼 제가 이걸 굳히고 2편에서 만나봬요. 제가 지금 그것 때문에. 안녕.
나한테 봐.